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모두가 행복한 조각상.
니노와 디디가 돌탑 쌓기를 하고 있어요.
뭘 만든 거야, 니노?
즐거운 둘 사이에 찰리 아저씨가 다가와 뭔가를 건네네요.
오후에 아브라다브라의 새 동상을 공개하는군요.
아하, 오늘 아브라다브라의 새로운 동상이 공개되는군요.
이건 어때?
오늘 선보이는 작품은 뮤뮤가 오랜 시간 준비한 행복이란 이름의 조각상이라고 해요.
아니, 보여주면 안 되지.
뮤뮤는 디디에게 조각상을 시청으로 옮겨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걸 시청 앞으로 옮겨야 해서 부른 거야.
지나가요.
디디는 조각상을 실은 수레를 밀다가 부딪힐 뻔도 넘어질 뻔도 했어요.
이렇게 계속 못 밀겠어.
중간엔 너무 힘이 들어 마법으로 옮길까도 했지만
더 이상은 아무래도 마법을 써야겠어.
네 마법으로 내 작품에 문제가 생기는 걸 원치 않아.
뮤뮤는 조각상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된다며 마법을 반대합니다. 드디어 무사히 시청에 도착을 합니다. 시장님은 뮤뮤가 행복을 주제로 어떤 작품을 만들었을지 기대가 큰 것 같아요.
뮤뮤가 행복을 주제로 어떤 작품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그런데 뮤뮤는
작품이야.
날 행복하게 해주는 건 내 마법 지팡이야.
우연히 친구들의 행복에 대해서 듣습니다. 디디는 마법 지팡이에, 찰리 아저씨는
난 해먹 위에서 자는 낮.
난 완벽한 컵케이크.
낮잠이, 디기는 완벽한 컵케이크가 행복이라고 하네요.
아무도 컵케이크, 풀장, 그리고
행복은 모두가 다르다는 걸 알고는 서둘러 모두의 행복을 조각상으로 표현합니다.
시간이 없네. 이걸 어떻게 시청까지 옮기지? 좀 도와줘.
조금 전까지 마법을 사용했던 뮤뮤는 시간이 임박하자
오늘은 마법을 쓰지 말아달라고 하지 않았어?
지금은 마법이 정말 필요해.
디디에게 마법을 부탁하는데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저기 있는 조각상을 여기 있는 것으로 바꿔줘.
원래 준비된 조각상과 새로운 조각상을 서로 맞바꾸는 마법 주문을 외웁니다.
바꿔치기. 자바다 디디비디 디디 가라사대 두 개의 조각상을 서로 바꿔라.
마법은 잘 해결된 듯 보였는데요.
둘 다 사라져버렸어.
하지만 디디의 마법으로 조각상이 다 사라져버리자 뮤뮤는 절망했어요.
어떡해 뮤뮤, 정말 미안해. 설명할 테니까 일단 어서 들어가 봐.
발표 직전 디디는 수습을 위해 모두를 조각상 안으로 불러 모읍니다.
원래부터 난 어떤 조각상을 만들어야 할지도 몰랐어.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뮤뮤.
내가 나빠서.
친구들은 그런 뮤뮤를 위로합니다.
그렇지 않아, 뮤뮤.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럼 우리끼리라도 보자고요.
드디어 정해진 시간이 되어 조각상을 공개하는 시장님.
행복의 조각상을.
행복의 조각상인 줄 알았던 곳엔 뮤뮤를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대체 어찌 된 거지? 이거 정말 훌륭하군.
페펠 시장님은 그 모습을 보고는 그 어떤 조각상보다 가장 행복을 잘 표현했다며 만족해합니다.
살아있는 조각이라. 행복이란 바로 서로 안아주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묘미는 이 모든 것은 친구들이 준 영감이라며 친구들에게 공을
친구들에게 영감을 받았죠.
행복이란 우정일 수도 있지.
넘깁니다. 모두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풀장, 당근, 마법 지팡이, 또...
행복은 우정이고 아이스크림이자 컵케이크이고 풀장,
야.
바로 낮잠이다.
당근, 마법 지팡이에다 또 낮잠이기도 합니다.
내가 만든 조각상이 사라진 것이 더 잘 된 것 같아.
디디의 마법 실수가
고마워.
그럼 가끔은 잘못된 주문도 해볼까?
모두의 행복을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두두리 디디라라 마법을 믿어봐.